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Shahzadi 박사입니다. 오늘은 로사체아라는 피부 상태에 대한 인식을 전달해드립니다. 증상, 원인, 유발 요인 및 가능한 치료 옵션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로사체아는 피부의 발적, 특히 얼굴의 중심부인 뺨과 코를 덮는 부분에서 발생하며 발적이나 발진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에 화끈거리거나 따끔거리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로사체아의 위험 요인은 무수히 많지 않습니다. 흡연, 태양의 자외선 노출 및 특정 유형의 음식이 위험 요인 중 일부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도 로사체아와 관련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로사체아가 여드름과 다르며 두 가지는 각각 다른 치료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굴 중앙에 발진이나 발적이 발생했다고 느끼시면 일반 의사나 피부과 전문의인 피부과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의사는 당신을 진찰하고 유발 요인을 일기에 기록하도록 안내하며 이를 주의하고 피하도록 조언할 것입니다. 또한 자외선 차단제나 일광 차단제를 사용하도록 지도할 것입니다. 의사는 당신의 약물, 알러지, 나이를 분석하여 크림이나 국소 치료제를 제공할 것입니다. 메트로니다졸 국소제, 이버멕틴 기반 제품 또는 아젤라산이 처방될 수 있습니다. 매우 드물게는 항생제가 처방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국소 치료로 호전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